자, 그래서 이제 아까 MM 명제 중에 두 번째는 뭐냐면, 부채를 사용하면은 이게 이제 그 return on equity가 높아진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부채가 많아지는 만큼 어떻게 되냐면은 파산 위험이 커져요. 예? V 전체 회사 가치 중에서 debt 부채 비중이 높아지면 파산 위험이 커져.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그림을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자 절세 효과도 정도가 있는 거다. 예, 이자 절세 효과가 어느 정도 뭐 이렇게 먹히지만 너무 부채가 많아지면 이게 뭐냐면 기업 가치가 어느 최대점을 지나면 재무적 공경 비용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뭐 남의 돈을 너무 빌려 쓰다가 갑자기 돈줄이 막혀서 기업이 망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에 이런 공경 비용이 있기 때문에 부채가 있는 기업의 가치는 어느 선을 넘어서면 떨어지게 돼 있다. 근데 전액 자기 자본으로 조달된 기업의 가치보다는 높지만 어느 정도 이 이자 절세 효과의 효과도 어느 정도 이게 플러스가 이제 되는 점이 있고 어느 부터는 마이너스가 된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재무적 공경도 있지만 딴 것도 있어. 뭐냐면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사업하는데 자기 돈 1 넣고 남의 돈 99로 하면은 저 사람은 언제든지 때려치고 갈 사람이고 뭐 채권자 돈을 갖고 이용해 갖고 먹다가 나중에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는 사람이잖아. 예? 그리고 회사가 망해도 저 사람은 피해를 별로 안 보는 거야. 채권자들이 다 뒤집어 쓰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또 어떤 경영을 하냐면 기회주의적인 경영을 합니다. 예, 뭐냐면 채권자들을 등한시하고 회사가 망하든지 말든지 잘 되면 내 거고 못 되면 네 거다. 예, 이런 식의 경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벤처 투자 같은 거 할 때 여러분은 뭐 기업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자본이 적은 사람들은 항상 그런 기회주의적인 그런 그 모티브를 가져요. 예? 그러니까 남의 돈으로 하니까 일단 내 회사라는 생각을 안 하고 돈 빼먹을 생각만 하고 그 다음에 뭐 아무리 위험한 짓도 막 해버려. 예, 망하면은 뭐 너희 거고 잘 되면 내 거니까 예, 이렇게 합니다. 100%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런 거를 신용을 안 하지. 그러니까 이제 기업 가치가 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지. 뭐 이런저런 교환관계 이론은 바로 이제 이런 그 이자 절세 효과로 생기는 이익도 크지만 이게 너무 이제 그런 그 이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 생기는 재무적 공경 비용도 있고 이미지 어떤 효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꼭 그렇게 에, 뭐 플러스로 끝까지 가는 건 아니다. 이제 그게 교환관계 이론입니다. 그게 이제 그거고 이제 그런 거를 그러면 우리가 뭐 얼마큼이냐를 계산할 수 있냐가 없는 거지. 그러면 채권자의 돈, 이제 OPM이란 말이 있는데 other people's money. 자, opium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뭐야, 마약을 아편을 opium이라고 하잖아. OPIUM, 그죠? 이 OPM도 같은 소리가 비슷해. Other people's money라는 뜻인데 이거는 OPM, 남의 돈을 사람들이 마약처럼 굉장히 즐겁게 하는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중독되게 만드는 게 있어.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자기 자본이 적게 들어가서 남의 돈으로 사업하는 사람들 기본적인 마인드는 뭐냐면 잘 되면 내 몫, 못 되면 채권자 몫이라는 nothing to lose. 나는 nothing to lose라는 그런 그게 있어요. 그 옛날에 이제 Federal Express라는 회사 있잖아요. 거기 회사가 페덱스. 1974년도에 이제 금융위기를 겪었는데 그때 이제 비행기 연료비 24,000원 내고 난 뒤에 5천 달러 있었는데 여기 사장인 프레드 스미스는 이걸 빼갖고 라스베가스 가서 27,000원을 따왔어. 예. 이거 잘했다고 봐야 되냐, 못했다고 봐야 되냐. 역시 사업가들은 배짱이 큰 사람들이구나. 예, 근데 채무 불이행 위험이 커지면은 이렇게 도박을 경영자는 도박을 하려고 그래. 왜냐면 뭐 어차피 뭐 날리면 내 돈 아니고 먹으면 내 거고 그러니까 한번 뭐 남의 돈으로 한번 해보자. 채권자의 돈으로 도박을 하는 거지. 예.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돈 빌려주는 사람들이 돈을 잘 안 빌려주려고 그러지. 예? 그래서 이제 돈을 못 빼먹게. 그 더구나 또 이제 지금은 빌려주지만 다른 사람이 또 못 빌리게 만들어 놓고 혹은 과도한 배당을 못하게 하지. 왜냐면 이제 돈 나오면은 지가 먼저 빼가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재무위험, 부채를 사용하는 데 따라 주주가 부담하는 위험이 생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교환관계 이론에 하면은 이제 이게 부채가 많을수록, 이익이 나는 회사의 경우 부채가 많을수록 그 tax shield가 커지지만 근데 이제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절세 효과하고 재무적 절세 효과의 플러스가 재무적 공급의 마이너스 하고 이제 비교해서 사람들이 결정을 한다. 근데 그런데 이상하게 현실 세계에서는 수익성이 높을수록 적게 빌리더라. 존슨앤존슨 같은 이거 뭐 국제적인 뭐 블루칩 company인데 이런 경우 법인세 납부가 많고 세금 많이 내. 그리고 신용등급이 높기 때문에 부채도 싸게 빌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 전액 자기 자본으로 경영을 하더라. 그럼 얘네들은 이걸 모르냐? 그건 아니다 이거지. 그럼 왜 그러겠냐? 이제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꼭 이제 그 100%는 아니고 근데 누가 사실 경영하는데 부채가 많아지면 tax shield가 생긴다고 그 이자만큼 아, 내가 그거 세금 혜택 받겠다고 그걸 늘리겠어. 그거는 학교에서 그냥 이론적으로 하는 얘기지. 사실은 그거는 좀 되게 웃기는 얘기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잖아요. 나는 이거 옛날부터 이해가 안 된대, 사실은. 그러면 아, 이자 비용에서 나오는 그거 먹겠다고 그러면 내가 앉아가지고 아, 그런 회사 재무 구조를 그렇게 바꿔놓으면은 나중에 혹시 문제가 생기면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데 그거 뭐 몇 푼 먹겠다고 하겠냐? 그 수학적으로는 뭐 그렇게 나오지만 그건 잘 모르겠다. 이제 이런 거예요, 사실은. 근데 어쨌든 뭐 그런 점이 있다. 그 다음에 이게 미국식 경영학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식 경영학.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 뭐 세금 적게 내는 거 갖고 그걸 뭐 이론이라고 해가지고 뭐 재무구조를 해야 된다. 이건 국가에 대한 예? 세금을 내야 되는 거를 지금 뭐 학교에서 그 <laughs> 예? 세금을 적게 내는 게 뭐 그 애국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니까 이거 참 굉장히 미국적인 예, 미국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능한 그런 이제 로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pecking order라는 거는 이제 그 닭들을 이렇게 뭐 풀어놓고 먹이를 주면은 예, 먹는 것도 순서가 있더라. 예, 뭐냐, 에, pecking order. 예, 아무나 막 주면 안 된다. 일단 센 놈이 좀 딱 먹고 그 다음에 좀 약한 놈이 먹고 예? 그 다음에 좀 약한 놈이 먹고 이렇게 이제 동물의 세계에도 예, 먹는데 순서가 있더라. Pecking order가 있더라. 옛날에 뭐 우리나라도 이제 어른이랑 밥 먹을 때 이제 어른이 먼저 밥을 탁 이제 숟가락을 들어서 먹은 다음에 이제 금지 따라 먹지. 만약에 그 어른들 숟가락도 안 들었는데 거기 뭐 먼저 들었다가 먹었다가는 이제 뭐 심한 경우 기차되게 날아가는 거죠. 예, pecking order. 그래서 이제 정보의 비대칭이 뭐냐면 information asymmetry. 경영자는 당연히 회사에 대해서 예, 많이 알고 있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야? 에, 그 주식을 모르는 사람한테 주식을 증자를 할 경우에는 어떤 시그널을 주냐면 야, 뭔가 좀 좋으면 지들이 할 텐데 예, 남한테 좀 이런 걸 시키는 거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나 보다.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 이게 이제 주가를 자기가 낮게 평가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주주 상대로 이제 주가 주식장사 하는 거지. 나 지금 회사 우리 회사 내가 보기에 가치가 한 1만 원밖에 안 되는데 지금 증자하면 15,000원을 증자하듯이 그럼 약 15,000원 증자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근데 보통의 경우에 증자 안 하지. 회사 잘 나가면 우리끼리 먹자 이렇게 되지. 누가 뭐 모르는 사람 집어넣어서 같이 먹자. 이게 이제 그래서 아까 나왔지만 pecking order도 나왔지만 좋은 투자가 있다면 내 돈으로 투자해. 이게 안 되면 빌려. 이것도 안 되면 다른 주주들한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이게 pecking order theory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저런 이론들이 다 합쳐져 갖고 기업이 자본 구조를 결정하는데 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어, 에, 여기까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연습 문제는 집에서 조금 배운 거 복습하면서 좀 풀어봐라. 이제 이런 거니까 여러분이 좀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여기까지.